자, 팔 번 보자. 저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라고 하는 하나의 허근을 갖더라. 이때 실수 에이비의 값을 물어봤네. 자, 그럼 어쨌든 간에 문제에서 알려주고 있는 것은 저 A랑 B는 실수다라는 거 알려주고 있는 거지. 그러면은 저 이 차 방정식은 실수계수 이 차 방정식이지. 실수계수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라고 하는 하나의 허수기 때문에 나머지 하나의 근은 얘의 켤레복소수인 일 빼기 루트 삼 아이가 돼야 한다는 걸 알 수 있네. 결과적으로 우리는 두 근을 구한 셈이지. 그러면은 우리가 근과 계수 관계 통해서 두 근의 합, 얘네 둘을 더하면은 이가 되고 두 근의 합은 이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분의 a니까 마이너스 a라는 거 바로 알 수 있겠지. 그래서 a 값은, a 값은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될 것이고 두 근의 곱, 둘이 곱하면은 사가 되네. 두 근의 곱 사는 마이너스 에이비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. 근데 a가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계산을 해주면은 얘는 어, 어떻게 되지? b의 값이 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. 그럼 a가 마이너스 이고 b가 이니까 아, 각각 구하라 했구나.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, b가 이라는 거 우리 알 수 있겠더라.